안녕하세요. 크라이베이비 도착했습니다. 지금 찾는 분들이 좀 있고 시작하길래 저희가 구매를 했습니다. 한번 까봅시다. 요게 여섯 개 중에 뭐가 나왔는가 한번 봅시다. 땅땅 땅땅땅. 아일리스, 중국에서는 아일리스라고 합니다. 얘가 제일 인기 좋아가지고 저희가 지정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이게 사이즈를 보게 되면 하이라이트 삼 세대보다 사이즈가 이렇게 좀 틀립니다. 네요. 백 퍼센트 정품입니다. 라부부는 정품만 취급합니다. 보십시오. 그리고 저희가 다음 동영상에는 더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